하나님께 예배하는 주일을 잘 성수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이 고개 들기 전에 회개하고자 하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을 것인데 그 중에 하나님, 하나님의 일들과 하나님을 향한 마음들에서 멀어지게 하는 많은 부분들, 그것 때문에 좌절과 고민과 넘어짐들이 연속적으로 발생되는데도 불구하고 저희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었다는 그 점이 어쩌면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한 불충한 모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오늘 이 시간만큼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예배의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세상에서 주신, 주는 잠시의 그 쾌락적인 요소들과 즐거움으로 만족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영, 영원한 그 복락을 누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고개 들기 전에 저희의 모든 죄가를 멀리 옮겨주시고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고린도전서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영상을 보고 있는 호경이네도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반짝반짝. 예, 감사합니다. 아, 오늘 말씀은 사랑장이라고 말할 수 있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야 이게?
고린도전서 십삼 장. 아, 고린도라는 도시에 어,
이게 고인도야? 아니 이게 고인도야?
사도 바울이 교회를 세웠습니다.
고인도야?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곳에 없어도 자동적으로 그 교회가 성장하고 있는 그때쯤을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어, 교회. 그런데 고린도 교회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었습니다. 담임하고 있는 이 바울이 그 자리에 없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자기 좋은 대로 교회에서 활동하고 싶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워주신 그 교회에 한 사람 한 사람인데 누가 높고 누가 낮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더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위치에 있고 싶어서 당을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 나는 베드로다. 나는 뭐 예수님의 당이다. 나는 사도 바울의 당이다. 라고 하면서 분열을 일으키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무엇을 알고 있냐면 사람들이 조금만 모이기 시작하면 그곳에서 끼리끼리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돼요. 학교에서도 회사에서도 어떤 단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하물며 선교지에서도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제가 대학 때에 이 단기 선교를 가기 위해서 한 육 개월 이상을 계속 일주일에 몇 번씩 모여서 그 팀들이 준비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선교지에 가면 다른 문제가 아니에요. 환경적인 문제, 또 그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고 또 선교를 하는 그 대상들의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문제는 그 팀에서 일어나더라고요. 열 몇 명이든 뭐 열 명 미만의 사람들이든 거기 안에서 분열이 일어나요. 맞지가 않는다는 거죠. 하물며 한 사람 한 사람 개인적으로 만나서 뭐 만남을 갖고 그 관계를 이루어가고 하는 모든 과정들 속에서도 분명히 어려운 점들이 있는데 한두 사람이 더 모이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가장 큰 문제는 이 분열이 일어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 분열은 잘 안 될 때 분열이 일어날 수 있지만 대부분 좋을 때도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 교회가 성장하고 있는데 그 가운데 뭐 분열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편지를 써서 지금 고린도 교인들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 무슨 지금 당을 짓는 일들이 왜 일어나느냐? 나와 아볼로는 물을 주고 심었을 뿐인데 그것을 자라게 하시는 분은 누구시냐? 하나님이 아니시냐? 너희가 왜 정신을 못 차리고 이러고 있느냐? 또 분열의 문제들이 있었다면 두 번째로는 이 좋지 않는 성적인 문제들이 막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세상에서도 문제가 일어나는데 그것들이 교회 안으로 막 들어오기 시작하는 것이죠. 여러 가지 그 문제들을 지금 하나하나 사도 바울이 이건 저렇고 이건 저렇고 다 치료하고 있다는 거예요. 편지를 써서 이렇게 이렇게 해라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지금 고린도 전서 십삼 장에 이르러서는 어떤 일들이 있냐면 사랑이라고 말해주는 거예요. 누가 높고 누가 낮고의 문제가 아니라 사랑이다. 사랑밖에 우리는 할 말이 없다. 그러면서 십삼 장 십삼 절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고 있어요.
다 교회를 위해서 수고하고 노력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 안에 분열도 일어나고 그 가운데 어떤 문제들이 계속 발생을 하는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꼭 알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문제들이 막 발생하고 여기저기서 막 터진다고 해서 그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온전한 교회로 세워나가기 위해서 그것들을 발생시켜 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 발생시킨 문제들을 어떤 방법으로 해결해야 됩니까? 사랑의 방법대로 해결을 하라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니에요. 지금 어떻습니까? 많은 교회들이 문제들이 막 일어나요. 교회들이 성장하고 정체하고 침체하는 모든 과정들 속에서 이제 사람들이 하나님보다 더 우선되면서 교회의 주인이 예수님이 아니라 사람들이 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이 문제들을 어떤 방법으로 해결하느냐? 세상의 방법으로 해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 교회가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교회는 이제 하나님이 안 계시는 세상적인 모임으로 바뀌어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교회의 그 목사의 문제들 어떤 문제로 풀라 그럽니까? 사랑의 문제로 우선 그 교회와 어떤 노회와 교단 차원에서 해결하지 않고 바로 세상의 법정으로 가는 거예요. 그런 교회는 끝났다고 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사람들은 다 허물이 있습니다. 드러나는 것은 감사한 거예요. 숨겨져 있는 것이 문제일 뿐이죠. 드러났다면 그것을 어떤 방법으로? 사랑의 방법으로 해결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해결하는 방법들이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이 있고 시간이 적게 걸리는 것들이 있잖아요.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해도 그 사랑으로 해결해 나가려고 노력을 해야 되죠. 교회라면. 그런데 그렇지 못하고 세상적인 방법으로 빨리 끝내고자 하는 것들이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이런 과정들을 여러분이 잘 보셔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성경 말씀의 본문은 십삼 절이 아니라 그 바로 앞에 있는 십이 절이죠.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여러분 말이 됩니까? 거울로 보는 것 같이 어떻게 희미해요? 거울은 자기 자신을 투영하잖아요. 반영한다 그러죠? 거울을 보면 내 모습이 그대로 반대이지만 보이잖아요. 아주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 그런데 왜 여기서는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여러분 지금은 거울들이 손거울도 오백 원이면 사더라고요. 그리고 어떤 제품들은 달려나와요. 달려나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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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바르기도 하죠.
거울들이 너무 잘 나와요. 그런데 여러분, 이천 년 전이에요. 그 당시는 어땠을까요? 거울이 지금처럼 선명하게 잘 보였을까요? 그렇지가 않죠. 거울은 자기 자신을 어느 정도 볼 정도? 청동으로 된 거울들을 많이 썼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철이나 이런 거 보면 자기 자신이 잠깐 비치잖아요. 말끔하게 보였을, 하지만 전체적으로 보이진 않죠. 여기 뭐 뽀드락지 난 것까지 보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막 코털도 보여요? 안 보여요. 그냥 어느 정도 윤곽 정도를 볼 수 있을 정도겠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당시의 거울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당시는 희미하게 보이는 거예요. 지금은 희미하다. 여러분, 거울이라는 것은 잘 보여지는데도 불구하고 그 당시의 거울은 희미하고 부분적이다라고 말을 할 수 있겠죠. 내 전체를 내가 보면서 어떤 단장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었을 거예요. 그것이 희미하고 그것이 부분적인 거예요. 지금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아무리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완벽하고 완전한 것처럼 내가 다 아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것이 맞지 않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온전한 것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 지금은 희미하지만 결국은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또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온전히 알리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교회의 사람들이 왜 모였습니까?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신 그 기쁨과 즐거움 때문에 모인 거예요. 그렇, 그렇지만 온전하진 않아요. 완벽하진 않아요. 늘 문제들이 발생하잖아요. 우리 가정과 회사와 학교와 내가 처한 많은 곳에서 문제들이 막 발생돼요. 온전하지 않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온전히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나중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고 이 땅에 오실 때 모든 것들이 드러나고 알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얼굴과 얼굴로 맞대어 안다라는 것은 이제 예수님의 재림 때 예수님과 만난다는 거죠. 온전해지는 그 기쁨들을 누리게 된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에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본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또 야고보서 일 장 이십삼 절에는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내 모습이 그냥 보이잖아요. 말씀 듣고 듣지 행하지 않는 것은 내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는 것과 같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부분적이에요. 완벽한 사람은 없어요. 예전엔 더 심했죠. 제가 어렸을 때에는 뭐 인터넷이 뭐 있던가 그런 게 아니었으니까 꼭 무슨 사건이나 무슨 뭐 상식 같은 것도요, 그 아는 사람이 그 사람이 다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문제를 냈어요. 그 답을 내고 뭐 얘기하는데 뭐 고집이 세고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긴 거예요. 어떻게 그것을 해결할 수 있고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지금은 우리가 인터넷만 보아도 네이버만 딱 쳐도 그 뜻에 대해서 알 수도 있고 그 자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건 그때는 몰랐던 거예요. 뭐 우기는 사람이 이겼어요. 부분적인 거죠. 단편적인 거예요. 우리가 지금 하나님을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도요, 너무나 부분적인 거예요. 내가 체험, 체험했던 것들, 내가 경험했던 것들, 내가 어려서 그 교회에서 어떤 하나님에 대해서 뭐 들었던 것들, 아니면 성경에서 우리가 읽어서 내가 이해했던 것들까지 아주 부분적이죠. 그 부분적인 것 갖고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또한 어떤 영향력을 그 미칠 수 있는 그런 곳에서 행하는 것들 자체가 그건 좀 어리석을 수도 있는 부분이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자기 자신을 나타내고 드러내고 강조하고 그런 삶이 아니라 다른 게 아니라 사랑밖에 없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늘 사랑 가운데서 모든 것을 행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단순히 잘못한 것들을 덮어주는 것이 사랑이 아니에요. 그것을 드러내고 치료하고 꼬매고 상처를 아물게 하고 이 모든 과정들이 사랑인 거예요. 그 사랑은 시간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어려운 거예요. 그런 사랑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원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하십시오. 사랑하면 여러분 책임져야 됩니다. 저 여러분이 지금 여기 앉아 계신 분들도 있지만 떨어져서 이 설교를 보고 있고 듣고 있는 또 혹영인애도 있잖아요. 우리 서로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은 많은 시간들이 필요하고 우리가 부분적이지만 온전하지 않지만 우리가 사랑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늘 느끼며 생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 가지씩만 생각해 봅시다. 내가 이번 한 주는 어떻게 그 부분적으로 알고 있었던 그 사랑을 어떻게 행할 수가 있을까? 하나씩만 생각해 보세요. 아, 우선 입술로 사랑한다는 말을 좀 더 많이 해야 되겠구나. 그렇다면 한 주간 여러분 더 사랑한다고 표현해 보세요. 아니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내가 이것과 저것을 해야 되겠구나. 생각나는 것이 있으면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거울과 같이 희미한 것, 우리들이 부분적이고 단편적인 것에서 벗어나서 온전하신 사랑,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또 한 주간을 살아봅시다. 시월에 이제 많은 날들이 남아 있습니다. 시월 한 달을 여러분과 제가 좀 사랑하면서 좀 베풀면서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을 향하여서 정말 안타까운 마음들을 가지고 편지를 썼던 내용들, 그 속에서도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랑장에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온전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믿음과 소망과 사랑 그 중에 사랑이 제일이라고 말씀해 주셨던 것들을 기억합니다. 서로 사랑하며 한 주간 또 한 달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더함의 가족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사랑으로 모든 것들을 좀 덮어줄 수 있는 우리 더함의 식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내주 역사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을 듣고 서로 사랑하겠다라고 결단하는 심령들의 머리 위에와 그의 삶과 가정과 교회와 나라 민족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